큐브가이님의 사연입니다. 나를 살린 목소리. 안녕하세요, 큐브가입니다. 왓섭님께서 들려주신 내가 본 고묘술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저주는 반드시 돌아온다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얼굴도 모르는 누군가에 의해서 내 목숨이 구해졌다면 어땠을지 상상해 보셨나요? 특히 날 구해준 인물이 다름 아닌 귀신이었다면. 제가 이 사연을 올리기 불과 이틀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 그 전에 한 가지 사건을 말씀드려야겠네요. 1999년 당시 저는 외할머니의 사랑을 받으며 맛난 것도 먹고 밤에는 할머니가 해주시는 옛날 이야기를 들으며 잠이 들던 초딩 시절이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니 TV가 켜져 있었고 TV 속에선 뉴스가 나오고 있었죠. 뉴스에선 우리 동네에 살던 제 또래의 여자아이가 사망했다는 그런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사건은 꽤나 찡했던 사건이었는데요. 달려오는 트럭에 사망한 여자아이의 동생이 치일 뻔했는데 여자아이가 동생을 밀치고 대신 사고가 나서 사망했다는 슬픈 사건이었죠. 그 뒤로 저희 동네 공원엔 그 아이의 추모비가 있습니다. 저는 초중고 시절 등교를 할 때나 하교를 할 때 매일같이 그 추모비를 지나가야 했습니다. 그때마다 짧게나마 묵념을 하고 지나갔죠. 하지만 20대가 되고 사회생활을 시작하다 보니 더 이상은 그곳에 묵념할 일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엊그제 전 회식이 끝나고 늦은 시간에 거나하게 취해서 비틀거리며 공원 옆을 지나가고 있었죠. 그때의 시간은 새벽 2시에 가까웠습니다. 저희 공원은 전력 낭비라고 해서 12시만 되면 공원의 불이란 불은 다 꺼놓죠. 지나가는 사람도 차도 없이 굉장히 을씨년스럽죠. 그런데 그 추모비를 지나갈 때쯤 제 귓가에서 아주 나지막하지만 다급한 어린 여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처음엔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헛소리가 들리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에선 명확하게 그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건 뛰어라는 소리였고 저는 순간 소름이 돋아 전력으로 뛰었습니다. 그리고 몇 초 뒤 큰 소리가 났습니다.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는데 중형차 한 대가 인도 쪽으로 돌진했고 공원에 쳐놓은 울타리를 박은 것이죠. 와, 진짜 술이 확 깬다는 거 그때 처음 느꼈습니다.
그리고 전 경찰서에 신고를 했고 몇 분 지나지 않아 구급차와 경찰이 왔습니다. 운전자는 50대 초중반의 아줌마였는데 초보 운전에 과음까지 하고 운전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만일 제가 그 소리를 계속 헛소리라 생각하고 조금만 더 늦게 뛰었더라면 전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생각을 해보았는데 저에게 뛰어라고 말했던 그 사람은 동생 대신 희생했던 그 여자아이였을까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 여자애가 절 구해준 것 같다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습니다. 조만간 과자와 음료수, 꽃등을 사가지고 다시 한번 추모비 앞에 바칠까 합니다. 저주도 돌아오지만 베푸는 건 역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베푸십시오. 그게 크건 작건 베풀면 돌아옵니다.